리본 자수는요, 단독으로 사용돼도 예쁘지만 지금 보시면은 이런 아플리케랑 같이 이용돼도 예쁘거든요. 제가 퀼트나 이런 거 전문가가 아니라서 제 마음대로 아플리케를 떴는데요. 그 위에다가 리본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오늘은 여기 보시면은 잎을 표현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싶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리본은요, 실크 리본이 아니에요. 실크가 함유된 손염색된 리본인데요. 굉장히 이펙트도 좋고 손세탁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 나비가 한 1.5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길이는 5.5나 6cm 정도로 잡으셔가지고요. 이렇게 얘를 중심에서 삼각으로, 그리고 또 얘도 삼각으로, 꼭 이렇게 꼭지점이 만날 필요는 없거든요. 이 정도 돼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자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해놓으시면 여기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어지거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홈질을 해주세요. 네. 홈질이 다 되면은 얘를 돌려 묶어주세요. 묶어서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은 이제 잎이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제가 필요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얘를 부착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풍성하면서도 예쁜 이 표현이 되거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리본 굉장히 예쁜 느낌들이 많이 나니까 단독으로 이용하지 않으시더라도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 많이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